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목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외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어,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정문술 집사님이 계십니다. 우리나라 일 세대 벤처 사업가이며 미래산업의 대표였던 분입니다. 오랫동안 카이스트 이사장으로 활동하시면서 미래 인재 양성과 기술 강국을 위하여 자신의 사재 오백십오억을 기부했습니다. 성공적인 삶을 사신 이분은 처음부터 이런 삶을 살았을까요? 이분은 원래 정보기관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는데 어느 날 해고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었지만 오기가 생겨서 회사를 세워 열심히 운영을 했습니다. 잘 되는 것 같았지만 결국 빚만 잔뜩 지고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지하 월세방으로 옮겼고 빚쟁이들의 독촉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몸부림을 쳐봤지만 해결할 수 없는 지경에 놓이게 되었고요. 나 하나 죽으면 그만인 것이 아니라 그 짐을 다 가족들에게 남겨줘야 한다는 생각에 어느 날 가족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자초지종을 이야기해 줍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우리 함께 죽는 방법밖에 없다고 사가지고 온 약을 꺼내놓습니다. 그때 큰딸아이가 이 정문술 집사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빠, 아빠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고 말하는데 아빠는 한 가지를 안 했어. 그래요. 그게 뭔데? 하나님께 기도하지는 않았잖아. 이번 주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도 방법이 없으면 그때는 아버지가 아빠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주일에 예배에 참석한 정문술 집사님은요, 한없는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시작해보자는 다짐을 다시 하게 되었고요. 놀라운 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팔 절이죠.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의 병기를 바라보았고, 드디어 유다의 방어진이 무너졌습니다.
아, 성한 백성들의 비명과 혼비백산한 병사들의 한숨이 가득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데 그 백성은 왜 이런 일을 겪고 있습니까? 그들이 생각하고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위기의 때에 그들의 눈이 향한 곳이 어디입니까? 숲을 곳간의 무기고였습니다. 그것으로 마지막까지 싸우겠다 하는 거죠. 대단한 용기 같지만 성은 이미 무너졌고 적의 병거와 전차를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때 그들이 정말 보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사실 이것이 오늘의 화를 부른 것인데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구절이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을도 모으며 그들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워요. 성 안의 집들을 파악하여 그중 일부를 헐어 성을 다시 쌓는데 사용합니다. 그 열심을 보면 대단해요. 그러나 그 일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지금 비록 바벨론 군대가 그들을 공격하지만 그들을 부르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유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자신들의 열심, 열심과 자신들의 노력으로 위기를 건너보겠다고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넓은 바다에 돌을 집어넣어서 얼마의 돌을 집어넣는다고 해서 그 바다를 막을 수 있겠어요? 어리석은 일이죠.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을 잊은 인간의 모든 노력은 다 헛수고일 뿐이에요. 그 노력과 열심이 결코 열매를 거둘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그물에 걸린 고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물에 걸렸다는 사실을 직감한 고기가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요, 흘러가는 조류에 의해서 빠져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만약 살겠다고 몸부림을 하면 할수록 그물에 완전히 걸려서 나올 가능성이 영 퍼센트가 되고 말아요. 그물과 함께 끌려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인간의 노력이 이와 같다 하는 거예요. 그 일은 지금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를 알지 못한 채 나의 노력을, 나의 열심을 가지고 위기를 극복해보고자 하는 인간의 노력과 열심이 마치 그물에 고인 걸린 물고기와 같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매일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하며 살게 하옵소서. 매일 하나님이 도우심을 구하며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주의 손길을 느끼며 주님의 도우심을 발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